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아, 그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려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란, 믿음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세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먼저 나누고 싶은 것은요, 왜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아, 이것은 강조입니다. 어떤 강조냐면은 어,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한 청년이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성경은 이야기하죠. 어, 자기 백성을, 자기 백성의 죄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분이라고 말씀하죠. 어, 그리스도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 왕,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아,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며 선지자이시며 거룩한 제사장이신데 그, 어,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 누구도 아닌 어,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어, 있는 것이죠. 이것을 왜 강조합니까? 다른 구원자는 없다는 겁니다. 어떤 구원자도 예수님 외에는 없다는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예수님이면 충분한데, 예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데 어, 왜 다른 복음을 어, 여러분이 어, 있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아닌 다른 구원을 믿으려고 하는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요, 이 절에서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이렇게 아주 매우 저돌적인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사건은요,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오셨냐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 믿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셨다고 말씀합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께서 오셨습니까? 그것을 오늘 성경 사 절과 오 절에서 이야기하시죠. 성령님이 오시면은 우리에게 많은 체험과 기적을 경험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체험은 원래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괴로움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그 괴로움이라는 단어가 약간 좀 잘못된 번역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기적은 능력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많은 체험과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일 세기의 기독교인들은요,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면은 박해를 각오했어야 됐어요. 근데 어, 그 박해 받을 때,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을 때 박해를 견디려고 하면은 그 박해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 박해를 견딜 수 있는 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것을 체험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기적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베푸시는 기적 중에서 가장 탁월한 기적이 뭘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성령 보혜사를 보내시리니 그가 너희에게 오시면 나에 대해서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실 거라고 하셨죠. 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는 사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끝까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것을, 그것이 가장 큰 기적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단순한 한 청년이 아니고 우리가 아는 어떤 청년이 아니라 하나님의 흠없는 아들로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서 십자가를 지셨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성령도 우리에게 오셨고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계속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했는데, 근데 이상하게도 갈라디아 사람들 중에는요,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가 아니라 율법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통해서 체험하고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 중에서요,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가 아니라 율법도 지켜야지 구원을 받는다는 그 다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삼 절에서는요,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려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육체로 마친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복음, 복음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말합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래서 복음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 복음을 모르거나 믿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죄 때문에 죄의 결과로 죽어야 되는 사람의 상황을 말합니다. 이것이 육체를 말합니다. 육체. 육체적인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믿고 성령님이 주시는 체험과 능력도 경험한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으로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복음에서 떠나서 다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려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 육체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어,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믿지 않고 다른 구원의 방법을, 방법이 필요하다고 믿는 사람들은요, 저주 아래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저주 아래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여기서 말하는 저주는 어떤 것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저주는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단절되는 것, 끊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을 어, 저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여러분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어, 하나님을 의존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서 끊어졌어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보다 더 큰 저주가 있을까요? 예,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저주에서 은혜의 삶으로 옮겨갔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믿지 않는 순간에 우리는 다시 저주 아래로, 하나님이 없는 삶으로 내려가는 것과 똑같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저주의 삶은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저주의 삶을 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예수님을 믿지만은 예수님 말고도 다른 구원의 조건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똑같이 그 저주 아래에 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저주는 이런 어, 뜻이 있습니다. 역시 여러분 혹시 복권을 사본 적이 있습니까? 그냥 재미로, 아, 그냥 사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 뭐 맞으면 좋고, 뭐 당첨되면 좋고, 당첨 낙첨돼도 뭐 괜찮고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아주 심각하게 복권을 사는 분들이 있어요.
어, 기도하고 복권 사면서 어, 복권 당첨이 나를, 하나님이 나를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구원하시는 방법이라고 확실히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복권을 샀어요. 큰 믿음을 가진 거죠. 근데 낙첨이 된 거예요. 그럼 마음이 어떨까요? 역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구나. 하나님 날 싫어하신다니까. 하나님은 내 기대와 믿음을 번번이 피해 가신다니까. 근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복권을 믿은 거죠. 사행성을 믿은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을 기대하면 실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의 구원을 소망하고 기대하면요, 반드시 실망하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 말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의 유일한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 더하기 예수님 플러스 무엇인가가 붙어 있으면 그 무엇인가가 우리의 걸림돌이 됩니다. 그 걸림돌이 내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버려졌다고 믿게 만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도 믿고 율법도 믿어야 됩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하셨어요. 그런데 율법도 조금 행해야 돼요. 근데 율법을 지키려고 하니까 율법을 지킬 수 없는 무기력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플러스 율법이 구원의 조건으로 들어가 있, 구원의 조건으로 들어가 있으면요, 율법 때문에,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그 율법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믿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율법의 자리를 대체하는 그 어떤 것이 구원의 조건으로 들어가 있으면요, 그것이 나를 구원할 것이라고 믿게 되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버려지고 인정받지, 인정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저주의 삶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믿으십니까? 예수님 말고는 다른 구원이 없다고 믿으십니까? 때로는 흔들릴 때도 있지만 다시 그 흔들림에서 우리를 다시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로 믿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능력을 통해서 다시 올바른 믿음 가운데 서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도 믿지만은 다른 무엇인가가 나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또 다른 믿음의 대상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믿지 않는 사람은요, 다른 구원의 조건에 매여서 살게 됩니다. 내가 육체로 마치려고 하는 사람인지 예수님 안에서 성령으로 인생의 피날레를 장식하려고 사람인지를 들여다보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요, 어, 무게의 중심이 언제나 어, 그 두 가지 중에서 언제나 속히 빨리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맡기고 그분께 기도하고 안정과 평화를 얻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갈라져 있고 예수님보다 더 신뢰하는 곳이 있으면요, 그것을 떠나지 못합니다. 그걸 늘 붙잡고 있어요. 이것이 내 생명줄인 것처럼 나의 구원인 것처럼 붙잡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저주의 삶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과 저의 삶이 어떤지를 한번 어, 들여다보는 게 필요하겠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아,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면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느냐. 아, 근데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참 놀랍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 내가 예수님과 함께 다른 구원의 조건을 믿는 사람이든, 아니면 정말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될 진리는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올바른 믿음을, 우리의 구원자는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믿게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믿음은 하나님에게서 나오죠. 믿음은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른 구원의 조건을 믿는 사람이나 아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바꿔놓으실 거고, 그 사람이 예수님과 다른 조건을 믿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다른 조건은 버리는 사람이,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내가 예수님께 충성하고 있다면 그 충성이 옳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 좋은 예를 오늘 성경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로 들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롭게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브라함만 생각하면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에 푹 빠지게 됩니다. 아, 믿음의 조상, 대단한 사람, 위대한 사람, 아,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돼야지, 아브라함처럼 살아야지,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져야지, 그래서 우리도 복의 근원이 돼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너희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너는 복이 될지라, 어, 뭐 성경의 여러 버전에서 이렇게 어떤 성경에서는 너는 복이 될지라고 표현되어 있고 어떤 성경에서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마치 이 그 번역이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사람처럼 생각하는데, 아브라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을 것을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너는 어떻게 하면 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샘플이 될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너는 롤 모델이 될 것이고 너와 같이 나를 믿는 모든 민족은 내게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 약속과 함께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행이 시작되었죠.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머리로 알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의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몇 가지 사건만 생각해도 그렇죠. 약속의 땅에 도착했을 때 그 땅의 기근 때문에 약속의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그 거짓말 때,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가지고 아내를 바로에게 빼앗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난 자를 후손으로 삼겠다고 하셨는데 그걸 믿지 못해서 나와 아내가 출산할 수 있는 몸이라, 몸이 아닌 것을 알고는 종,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이 사건들을 종합하면요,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죠. 아브라함은 신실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신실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과거에는. 더 세게 말하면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이었다니까요. 과거에는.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이 점점 변화됩니다. 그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내면과 삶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을 바꾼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을 바꾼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을 바꾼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바뀔 때까지 신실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실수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용서하셨고 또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를 부르시고 백세의 아들을 주셨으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테스트가 있었으니까, 아들을 바치는 테스트가 있었으니까 적어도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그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 보면서 너 언제 인간 될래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것을 생각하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상태에 따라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따라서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지 않고 그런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인내는 끝이 없구나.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내면이 바뀌는 거는요, 어, 규, 규범이 아니에요. 규칙이 아니에요. 어, 하나님 그것을 보여주시죠. 우리를 바꾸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함, 하나님의 아름다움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고 좋으신 분인지 끝까지 우리를 참아내는 분인 걸 알게 되면요, 우리의 내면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사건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한 사건은요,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한 분인가, 얼마나 신실하게 아브라함을 붙들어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는가를 보여주는 사건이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 할 때 그냥 뭐 교회 목사로 하나님 바칩니다, 이게 아니에요. 선교사로 바칩니다, 이게 아니에요. 희생 제물로, 짐승을 각떠서 죽여서 드리듯이 희생 제물로 바치라는 겁니다. 근데 이 희생 제물로 바치라는 건요, 이방의 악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행하던 잔혹한 범죄입니다. 범죄. 하나님의 그 명령을 아브라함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행하셨던 그 하나님, 신실하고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그 하나님, 어떻게 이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나한테 하실 수 있지? 그런 의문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가 안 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니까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가 타고난 기질이 좋아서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그를 바꾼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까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저도 그래요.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은, 아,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구나. 저만 보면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것만 보면, 내가 생각하고 마음으로 가진 생각들을 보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어, 그런 우리의 불신앙적인 모습, 어떤 때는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보다 더, 더 악한 모습이 나타날 때가 있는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냐면요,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바뀔 때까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뀔 때까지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있죠.
내가 스스로 불신앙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마음에. 아, 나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 같아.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인 것 같아. 이런 불신앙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난 청년 때 그래도 제법 신앙생활 잘했는데 주일학교 때는 내가 믿음을 가졌던 사람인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모든 사람에게 소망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 사람을 찾아오셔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에게 신실하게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 자녀가 지금은 불신앙의 사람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내 남편과 아내가 불신앙의 사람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예전에 그래도 꽤 괜찮았는데, 예전에는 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꽤 괜찮은 사람인데 왜 지금은 이런지 모르겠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에요. 모든 사람을 아브라함처럼 자식도 바쳐라고 하면은 그 자식도 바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니까요. 그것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신실함이 절정으로 나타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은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고 이야기하죠. 어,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과 신실함을 보여주는 사건이 예, 나무에 달린 한 사람에게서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바로 아무런 흠도 없는 하나님의 아들, 무한히 의로운 하나님의 아들이 성경이 말한 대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나무에 달려 죽기 전에 이렇게 소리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은 우리를, 불의한 우리를 버리시는 대신에, 불의한 우리가 저주 아래에 있도록 내버려 두시는 대신에 자기의 의로운 아들을 십자가에서 매몰차게 버리기로 결정하셨어요. 우리 대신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받으시고 그분의 의로움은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으십니다. 우리가 바뀔 때까지, 우리가 변화될 때까지 그분의 열심과 열정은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성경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한 청년이 아니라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왜 여러분이 다른 복음에 넘어갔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불신앙에 빠졌을 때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고 어, 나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구나 느껴질 때, 내가 너무 내가 생각해도 너무 내가 흙탕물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 그때 무엇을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우리의 모든 저주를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를 끝까지 아브라함이 복이 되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만드실 거라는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살아 움직이게 됩니다. 우리 구주님을 어, 신뢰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